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홍티 경매 스터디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요, 현장 조사를 나가실 때 경매 물건을 먼저 보고 현장 조사를 나가는 게 아니라 먼저 물건을 보는 그 역발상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그 경매 물건을 선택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거 괜찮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실거래 매물을 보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온나라 지도 활용법, 70번 영상 확인해 보시고요. 그 온나라 지도를 통해서 과거 매매 사례, 전월세 사례를 역시 꼼꼼하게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부동산 중개소에 전화를 하시고 홍티의 조언에 따라서 방문 예약을 한 다음에 약속된 날짜에 부동산 방문을 해서 굳은 마음을 먹고 딱 문을 열고 들어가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셨겠지만 이미 널리 알려진 괜찮은 경매 물건은요, 부동산 중개소 우리 사장님들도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부동산 중개소 문을 열고 들어가서 비슷한 물건을 얘기하는 순간, 아, 이미 어렵다라는 거를 느끼시는 분들, 경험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래서 그냥 아, 됐으니까 그냥 가세요라고 쫓겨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현장조사의 어려움을 토로하시고 진짜 그야말로 진정한 조사가 아니라요, 수박 겉핥기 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역발상의 자세로요, 경매 물건을 선택하기 전에 그 전에 먼저 현장조사, 지역조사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지도 보이시죠? 서울을 비롯해서요, 경기도뿐만 아니라 인천 한번 쭉 보시면은 이것저것 구석구석 경매 물건이 없는 지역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일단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 두 가지를 제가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2달 동안 충분한 시간을 여러분들께서 확보하셔야 됩니다. 진짜 바쁜 분들은요, 평일은 어쩔 수가 없지만 주말, 특히 토요일은 무조건 8주 동안 시간을 내셔야 되고요. 8주의 시간 확보가 되셨다고 하면 내가 8주를 무조건 낼 거다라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홍티 영상을 계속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요, 당장 괜찮은 경매 물건이 있어요. 아, 이건 내가 입찰을 들어가고 싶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패스하시고요. 입찰 참여를 2달 뒤, 그 이후로 미루셔야 됩니다. 그 2달 동안의 인내력 그 준비가 되셨다면은 마찬가지로 홍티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면 되고요. 준비가 안 되셨다면은 그냥 끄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2달 동안 최소한 8번 시간 확보를 얘기했는지 그 이유 여러분들 아세요? 지금부터 이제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아까 살짝 이제 보여드렸듯이 경매 물건이 없는 지역이 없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의 관심 지역을 먼저 선정을 하시고요. 서울의 은평구든 안산 단원구든, 저는 인천 부평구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부평역과 부평구청역을 기준으로요. 오른쪽으로 보이시잖아요. 일단 부평역을 출발해서 부평구청역까지 1.9km예요. 다시 부평구청역에서 삼산체육관역까지 한 1.8km, 이렇게 사각형을 쭉 한 바퀴를 돌면은요, 7.4km 정도가 나오거든요. 저 사각형 안을 두 달 동안에 철저하게 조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사각형 안을 보시면요, 5개의 초등학교가 있어요. 대웅초등학교, 부일초등학교, 부흥초등학교, 북에서초등학교, 그 다음에 상미초등학교. 이 초등학교들을 중심으로 해서요, 여러분들께서 빌라, 오피스텔을 직접 여러분들의 눈으로 매물을 보는 조사를 하는 겁니다. 부동산 중개소에 전화를 하시잖아요. 꼭 방문 예약을 하시는 거 이제는 알고 계시죠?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예약하고 가는 겁니다. 이게 습관화 되셔야 돼요. 처음부터 부동산 중개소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것저것 물어보신다고 해서, 아, 네, 이 물건은 이렇고요, 저 물건은 저렇고요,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부동산 사장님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전화를 하신 다음에는 간단하게 물어보시고요. 예, 제가 다음 토요일 날 시간이 되니까 그때 방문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예약을 먼저 하세요. 그리고 그냥 짧게 통화하시고 끊으세요. 그리고 방문 예약한 날 여러분들의 신뢰를 보이시잖아요. 방문을 하고 문을 여신다면, 야, 우리의 사장님들께서, 야, 이 사람이 진짜 약속한 날짜에 왔네? 그러면은 뭐가 생기겠습니까? 신뢰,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친절하게 설명을 두루두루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경험을 한번 느껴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친절히 설명을 듣고 다음 주에 또 오겠다고 방문 예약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방문 예약을 하신 다음에 다음 주에 올 때는요, 직접 매물을 좀 볼 수 있도록 우리 사장님들 준비 좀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시면 우리 사장님들이 최소한 서너 개 정도의 물건을 볼 수 있게 미리 이제 뭐 전세든 월세든 나온 집에 전화를 하셔갖고, 아, 이번 토요일 날, 다음 토요일 날 방문해서 물건을 좀 볼 테니까 시간 좀 내주세요. 뭐 집에 좀 계시면 어떨까요? 라고 해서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직접 가서 아침 10시 반 부동산 문 열릴 때부터요, 그 문이 닫히는 저녁 7시까지 하루 종일 그냥 방문 예약한 부동산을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빌라, 오피스텔 물건을 매물을 직접 내 눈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눈으로 보는 거예요. 왜 이 집은 월세가 50만 원이지? 근데 아까 50만 원 집보다 이 집은 더 좋을 것 같은데, 더 좋아 보이는데, 왜 월세가 45지? 그 이유를 우린 모르잖아요. 누가 알겠습니까? 이 부동산을 소개해준, 집을 소개해준 우리 부동산 중개소 사장님들께서 정말 잘 알고 계시니까 여기는 이렇기 때문에 50이고 얘는 이렇기 때문에 45고 이 이유를 설명해 주시잖아요. 여러분들은 그 설명을 그냥 지나치고 들으시면은 당장은 기억이 나지만 집에 돌아와서 하루 종일 본 거, 여러분들 복귀하신다고 기억이 납니까? 안 나죠? 그래서 제가 잔소리 맨날 드리죠. 뭐 잔소리입니까? 휴대폰 녹음 기능을 켜고 사장님들께서 얘기해 주시는 거를 다 여기 녹음을 담아야 돼요. 그 녹음을 다 담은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녁에 집에 들어오셔서 이 녹음을 켜놓고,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 지도를 딱 펼쳐놓고, 그리고 녹음을 들으면서 꼼꼼하게 경매 노트에 메모를 하시는 거죠. 다 적는 겁니다, 여러분. 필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8주 동안 8번만 여러분들께서 토요일 하루 종일 조사를 하신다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5개 초등학교 주변에 아마 일반 매물에 대한 여러분들이 뭐 전문가는 아니라도 준 전문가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지역조사를 먼저 해보시라고 했는지 그 이유 여러분들 이제 알고 계시겠죠? 네, 맞습니다. 지역을 알면은요, 그 지역에 대한 경매물건 조사 시간이 절반 이하로 단축된다는 사실입니다. 전월세 가격 여러분들 3년 4년 지난다고 해서 뭐 서울의 뭐 중심가 제외하고는요 변동이 없어요. 크게 오르거나 떨어지지 않아요. 월세 가격은 그냥 거의 그대로 갑니다, 여러분. 지역조사 노트를 여러분들이 꽉꽉 꽉꽉 채우시면은요, 언제 어디서 경매 물건이 나온다고 해도 여러분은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안목이 생기잖아요. 그 안목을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시라니까요. 경매는요, 여러분 서두른다고 낙찰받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낙찰이 목적이 아니에요. 수익을 내고 돈을 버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잔소리하고 또 하고, 아, 왜 똑같은 얘기 하냐고 맨날 여러분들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실지 몰라도 어쩔 수 없잖아요. 왜? 이런 것 때문에 조사를 게을리해서 입찰가를 낙찰가를 높이 바꾸서 어우, 홍티 선생님 불허가 내주세요라고 찾아오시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열을 내서 조사를 꼼꼼히 하시라고 제가 잔소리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힘들게 모은 종잣돈이잖아요. 이 종잣돈이 진짜 10만원 한 장이라도 여러분 헛되이 쓰이지 않게 저는 만들어 드리고 싶고요. 정말 조사를 꼼꼼히 해서 합리적인 낙찰가로 인해서 아, 저 낙찰 잘 받았어요, 이렇게 저한테 문자 오고 연락 오는 그런 분들이 많아지는 게, 제가 홍티경매를 하는 목적이고요. 이렇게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열을 내면서 얘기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제가 뭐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급하더라도 여러분 무조건 조사를 하고요. 또 하고요. 그리고 나서 입찰 보는 습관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만들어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조사하는 이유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초등학교 주변은요, 뭐 전세든 월세든 일단 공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초등학교 바로 앞 물건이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라고 제가 선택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중고등학교는 애들이 컸기 때문에 좀 거리가 있어도 걸어 다니고 버스 타고 다니고 다 해요. 그러나 초등학교는 달라요. 초등학교 아이들이 아무리 컸다고 해도 부모들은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 학교가 가까운 지역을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등학교 주변의 물건들은 잘 팔리고요. 전월세든 잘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홍티경매 오늘 스터디 두 번째 시간 결론은요. 지역조사부터 해보시는 거 여러분들 실천해 보시고요. 급할수록에 조사하고 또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홍티는 또 다음 시간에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 실수하지 않도록 만들어 드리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